안녕하세요. 삼십 년 금융 현장의 경험으로 머니부머가 최초로 시도하는 금융소비자를 위한 금융평론 시간입니다. 시월 일일 금융감독원이 최근 물의를 일으킨 은행과 증권사에 대한 해외금리 연계 DLF 관련 중간 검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최종 검사 결과에 추가적으로 얼마나 더 많이 밝혀질지는 모르겠지만 이 중간 검사 결과 내용으로도 가히 충격적입니다. 머니부머는 삼십 년 가까이 투자신탁회사, 증권회사에 근무를 했습니다. 지점장까지 하면서 고객들에게 펀드를 팔고 고객관리를 실제로 해보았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이번 금융감독원의 중간보고서는 적나라한 금융회사의 민낯이 그대로 담긴 최초의 보고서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아주 훌륭한 보고서입니다. 비록 디엘에프에 한정되어 있지만 금융회사들의 모든 금융관행들이 망라돼서 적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페이지에 걸친 방대한 지적에도 언론사들은 주로 손실 규모와 고령 판매 등 지엽적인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머니부머가 보기에는 정말 중요한 것은 은행, 증권, 자산운용사들이 금융투자상품의 소비자를 어떻게 보고 대우하는지가 고스란히 담겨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디엘에프는 Derivative Linked Fund라고 DLS, Derivative Linked Security에 투자하는 펀드를 얘기합니다. 금융상품을 만든 제조의 방법만 다른 것이지 내용은 동일합니다. 금리나 실물가격, 주식을 제외한 어떤 지수를 대상으로 해서 투자하고 그 결과가 일정 기간, 일정 조건에 부합하면 일정한 수익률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 조건이 맞지 않으면 그 당시 평가대로 돌려드리면서 원금 손실의 위험을 부담하는 상품으로 파생상품 결합 증권, 파생상품 결합 펀드 이렇게 분류합니다. 이 DLF 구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DLF 원금 손실 사태는 예견된 금융 시스템 리스크다 라는 동영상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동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은 금융감독원 보고서 중에서 금융회사가 금융소비자를 어떠한 시각으로 보고 상품을 만들며 마케팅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내용을 정리하고 해설하고자 합니다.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이니까 끝까지 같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은 이번에 문제가 된 독일 국채금리 DLF 팜플렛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만기상환 확률 백 퍼센트, 원금 손실 영 퍼센트 이렇게 명시를 해가지고 판매를 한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본인도 현장에서 펀드 상품을 많이 판매를 해봤지만 이렇게 판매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실적 배당 상품에 대한 원칙의 위반이죠. 원금 손실 영 퍼센트, 만기상환 백 퍼센트. 참 놀라운 발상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습니다. 외국계 아이비에서 국내 증권사에 독일 국채금리 디엘에스를 제 상품을 제안을 합니다. 국내 증권사가 은행에 가서 상품 제안을 하죠. 은행 마케팅 담당자는 은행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 이탈의 우려가 있고 독일금리 디엘에프라는 상품을 팔면 선취수수료 일 퍼센트가 주어집니다. 판매하는 금액 대비 즉시 일 퍼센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경영 수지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각 마케팅 본부, 지점, 해당 판매자까지 경영 수지 기여하는 평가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은행은 이 상품에 대한 판매 동기가 컸을 겁니다. 그래서 은행이 오케이를 하면 은행은 디엘에스가 아닌 DLF 펀드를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사를 끼고 펀드를 만들어서 디엘에스를 넣은 펀드가 디엘에프입니다. 펀드를 만들어서 은행에 넘깁니다. 그럼 그것을 디엘에프를 국내 투자자한테 배포하고 국내 증권사는 외국계 은행에 백투백_헤지라고 해서 자기가 판 것과 동일한 DLS 투자 구조를 사는 그런 계약을 합니다. 이 국내 증권사는 투자에 대한 위험이 전혀 발생하지 않으면서 중간 수수료를 무위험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상품 구조에서 참여할 동기가 크죠. 자산운용사도 물론 공급한 디엘에스를 가지고 상품을 만들어서 그냥 넘기기만 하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디엘에스를 중간에서 중개하면서 펀드라는 구조를 잠깐 빌려주면서 수수료를 챙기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금융회사들은 위험 없이 모두가 윈윈입니다. 만약에 투자 위험이 발생하게 되면 국내 투자자가 전적으로 지고 국내 투자자가 부담한 그 위험을 대가로 국내 회사들이 모두 수익을 챙겨가지는 그런 구조인 것입니다. 국내 금융회사들은 받아들일 동기가 너무 크지요. 위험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좀 설명을 드렸고요. 보시는 것이 시월 일일 금융감독원이 낸 보도자료입니다. 첫 번째 쪽이고요. 팔월 말부터 은행은 우리은행, 하나은행, 증권은 아이비케이, 엔에이치, 하나금투, 자산운용사 다섯 개에 대해서 합동 현장검사를 실시하고 그 중간 검사 결과를 발표한 것입니다. 물론 주요 검사 대상은 은행이겠지요. 문제의 디엘에프는 독일, 영국, 미국의 해외 금리에 투자하는 이백십 개 펀드에 삼천이백사십삼 명, 총 칠천구백오십억이 판매했다고 합니다. 구월 이십오일 현재 예상 손실액은 삼천오백십삼억으로 원금 대비 오십이 점 삼 퍼센트의 손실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투자자 삼천이백사십삼 명 중에는 안타깝게도 법인이 이백이십이 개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육억 정도를 투자했고요. 개인은 삼천이십일 명, 이 개인 삼천이십일 명 중에는 자본시장법에 의한 전문 투자자가 열일곱 명 있었고 나머지가 일반 투자자입니다.
전문 투자자는 오억 정도 투자를 했고요. 일반인 평균은 이 점 오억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형 법인들은 국제시장에 대한 판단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이런 펀드를 가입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국제적인 감각이 다소 부족한 국내시장 중심의 중소형 법인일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개인 투자자 중에서 육십 대 인원이 인원수의 사십팔 퍼센트, 금액으로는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일 인 평균으로 보면 육십 대 이상 금액이 더 높습니다. 이억 사천이고 육십 대 이하가 이억입니다. 이례적으로 일 인 평균이 가장 높은 연령대를 살펴보니까 팔십 대가 이 점 구억, 칠십 대가 이 점 칠억, 그 다음에 이십 대가 이 점 사억. 금융상식이 부족할 것으로 생각되는 양쪽 고령층과 이십 대 젊은 층이 고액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머니부머의 현장 경험으로는 육십 대 이상 분들도 오히려 사십, 오십 대보다 굉장히 해박한 분들이 많습니다. 치밀하시고요. 육십 대, 칠십 대 넘었다고 무조건 금융정보가 부족하다라는 판단은 제 경험에 의하면 편견일 수 있습니다. 금액으로 보더라도 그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보이지요. 처음에 말씀드린 설계, 제조, 판매 절차인데요. 아쉬운 것은 이번 감사에 외국계 아이비에 대한 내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요한 역할을 했고 가장 보수 많이 받아간 주체가 외국계 아이비입니다. 아이, 외국계 아이비가 상품 저지 설계를 제안하고 그것을 수요조사를 은행에서 해서 오케이 난 경우 그것 전반적으로 상품 제조와 판매를 진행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물론 한번 맛을 보고 판매한 이후에는 은행이 상품 조건을 먼저 제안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은행이 국제금융 인프라에 대해서는 증권사보다 한 발 앞선다고 보입니다. 내부적인 국제금융 인프라를 통해서 여러가지 판단을 했을 것입니다. 조사 내용에 의하면 외국계 아이비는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국내 증권사에 디엘에스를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하반기는 트럼프가 미중 무역 분쟁을 시작하면서 글로벌 경기 후퇴에 대한 우려가 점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국제금리 하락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던 시점이었습니다. 국내 증권사에서 다시 은행한테 추천을 하자 은행은 만기 베리어라고 하는 손실발생 금리 수준, 손실배수, 약정 수익률 등 기본 조건을 결정하고 지속적으로 요청도 했다고 합니다. 일방적으로 외국계 아이비의 제안에 응한 것이 아니고 내부적으로 검토를 통해서 자기들이 위험과 가격에 대한 pricing을 통해서 기본 조건을 결정하고 상품 구조도 제안했다는 것이죠. 모든 위험 내용을 다 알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만기 육 개월 베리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손실배수 이백 배, 약정 수익률 연 사 점 이 퍼센트로 문제 독일국채 디엘에프가 발행이 되게 되고요. 은행은 국제금융의 인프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미 위험에 대한 평가도 했을 거라는 것이죠.
자산운용사도 중간 제조업자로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투자 전업회사인 자산운용사가 시장의 위험을 모를 리가 없죠. 그럼에도 시장 위험 무시하고 반복적인 설정해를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금융소비자에게 닥칠 위험을 고려했는지는 의문입니다. 금융회사들이 받는 이익들입니다. 독일국채 DLF 관련해서 금융회사 총수익은 사 점 구삼 퍼센트인데요. 그 중에서 외국계 아이비가 삼 점 사사 퍼센트, 가장 큰 비중을 가져갑니다. 은행은 일반 펀드 판매 선취 수수료 비슷한 일 퍼센트, 증권회사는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자산운용회사는 영 점 일일 퍼센트 가져갑니다. 대부분 다 외국계 아이비가 수익을 챙겨가는 것이죠. 국내 금융회사는 재주를 넘고 돈은 외국계 아이비가 수익을 차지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굉장히 안타깝고 좀 굴욕적입니다. 특히 자기 고객들에게 이 상품을 파는 은행은 일반 펀드 판매 수수료와 큰 차이가 없음에도 고객에게 위험 전가를 위해서 열을 올렸습니다. 금융감독원의 펀드 사이트를 통해서 조회해본 결과 일반 주식형 중에 최고의 판매 수수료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평균적으로 일 퍼센트 이내로 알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펀드를 통해서 위험 부담은 크고 일반 상품보다 비용 부담은 큽니다. 예를 들면 지금 해외 금 주식에 투자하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는 아이비케이의 골드 마이닝 펀드 같은 경우에는 총 삼 점 공구 퍼센트가 비용입니다. 단지 사 퍼센트 남짓한 이익을 얻으면서 이 펀드보다도 굉장히 높은 비용을 지급하고 있는 것이죠. 또 눈길을 끄는 것은 하단에 외국계 아이비들이 미중 무역 분쟁에 따라 국채금리가 빠질 것을 예상해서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독일 국채에 대한 금리 인하를 해지하기 위해서 전가를 위해서 이런 상품을 만들었다는 그런 의혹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정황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외국계 아이비 은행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이 면죄부를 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머니부머가 아는 상식에서는 외국계 아이비가 금융감독원에 조사해달라고 자기 북을 다 보여줄 리도 만무하고요. 또 독일 국채가 없다고 하더라도 헤지는 크로스 헤지가 있습니다. 미국 국채 하락에 대해서 다른 채권을 이용해서 헤지하는 것, 이것이 상품 간 크로스 헤지죠. 하락 방향만 맞는다고 하면 여러 가지 자기 북을 가지고 있는 것의 헤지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계 아이비들이 자기 북 헤지를 위해서 하지 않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얼마나 정밀하게 조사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단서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한편 은행 등 국내 금융회사들은 금리가 계속 하락하면서 기존 펀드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격을 조정하면서 펀드 판매를 계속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은행들은 계속 금리가 하락하자 그 위험 발생 베리어를 계속 낮추면서 추가적으로 추적하면서 판매를 합니다. 굉장히 놀랍죠? 굉장히 모럴 해저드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증권사는 위험이 높아져서 외국계 제시하는 DLS 약정 수익률이 높아지자 자기 수를 높이는 방법으로 상품 조건을 정-, 결정해서 판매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모럴 해저드입니다. 은행과 증권사들이 금융 소비자들에 대한 태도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금융 소비자들이 위험은 안중에도 없는 것이죠. 은행이 일반적인 영업인 정해진 고정금리를 판매하는 것은 은행 입장에서 보면 은행 계정의 위험입니다. 일반적인 금리가 변동해도 항상 고정금리를 줘야 된다는 것은 시장의 위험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DLF 펀드 같은 상품은 은행 경영수지에 전혀 투자 위험이 발생하지 않고 수익은 수익대로 높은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수수료 베이스 상품을 키우는 것이 경영적인 동기에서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상품 구조에서 증권사, 자산운용사도 직접적인 자기 고객에 대한 위험, 경영 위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무위험 수수료 장사를 하는 거나 똑같죠. 모든 위험은 고객에게 돌아가게 돼 있고 자기들은 무위험 수수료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증권사는 백투백_헤지를 통해서 자기 투자 위험을 제로로 만듭니다. 외국계 아이비로부터 DLS 받아서 그대로 자산운용사에 넘겨주는 결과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는 가격 적정성이나 리스크의 사전 승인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제외가 되겠죠. 그래서 보면 증권사의 한 리스크 관리부가 국채금리가 하락해서 상품 원금 손실이 늘어날 경우에 회사의 평판 리스크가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 주의 요청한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업에 방해가 되지 않는 정도에서 해당 리스크 관리부가 자기가 인지한 것을 기록으로 남기는 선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운용사에서는 네 개 운용사에서 펀드 설정을 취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러한 운용사는 굉장히 리스크관리 우수 사례로 보고서에서 회사명을 밝혀줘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독일 국채 DLF 원금 손실 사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더블유자산운용이라는 곳에서 과거 수익률 기준으로 backtest를 한 결과를 반영한 상품 제안서를 만들었습니다. 그 내용에 만기 상환 확률 백 퍼센트, 원금 손실 확률 영 퍼센트 이렇게 담아서 상품 제안서를 만드니까 이것을 다른 운용사, 다른 증권사, 은행까지 모두 다 가져다가 상품 제안서를 또 만들고 직원을 교육하고 상품 판매 고객 상담에 활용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만기 상환 확률 백 퍼센트에 영 퍼센트이면서 연 사 퍼센트를 주는 상품이 있으면 상식적으로 금융투자 상품의 원금 손실 확률이 영 퍼센트라는 게 있을 수가 없고요. 사 퍼센트가 넘는 육 개월 정기예금 금리라는 얘기랑 똑같은 건데 이거는 신의 손이죠.
투자론으로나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대한민국의 내노라는 금융회사들이 전부 다 그걸 갖다가 여과 없이 고객들한테 현혹하기 위해서 썼다는 것이 엄청난 모럴 해저드입니다. 일부 운용 실수를 감췄거나 이런 측면이 아니고요. 계획적으로 충분히 이런 문구가 나오면 자기들이 스스로 재검증 재검증을 해봐야 되는데 그것을 완전히 무시하고 모든 위험은 투자자에 넘길 수 있으니까, 자기 경영 위험은 없으니까 제재 없이 이런 문구를 활용하고 교육하고 또 고객들을 유혹하고 총체적으로 했다는 것은 금융회사들이 금융소비자를 어떻게 보는지 정말 적나라하게 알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극단적인 모럴 해저드의 단면이라고 보입니다. 금융회사에서 고객 보호 절차로 출시하기 전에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반대하고 사인을 거부했던 사람이 있는 경우에 심의 결과에 임의로 기재한 사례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보고 계십니다. 이미 앞선 내용 중에 중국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금융회사의 리스크 관리 부서의 지적도 묵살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 해당 상품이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금융소비자 위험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내용을 바꿔가면서 일회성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출시해서 문제를 점점점 더 키워갔다는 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나머지 금융회사의 판매 부문에 대한 지적들인데요. 견제 부서가 이렇게 쉽게 넘어갈 정도인데 판매 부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모두가 다 금융소비자의 위험에는 무감하고 금융소비자의 위험보다는 회사의 이익, 그에 따른 본인의 평가를 중심으로 모든 영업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금융감독원의 처리 방향인데요. 금융감독원이 굉장히 이번에 중요하고 실질적인 검사 결과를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사후 처리는 관행적으로 보입니다. 최종 검사 결과 나와서 최종적인 방안이 나와봐야 되겠지만 이거보다는 근본적인 금융회사의 모럴 해저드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들을 고민하고 처리 방향으로 당겼으면 합니다. 정밀한 검사 후에 처벌, 징계도 필요하지만 근본적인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대부분 현재 금융회사의 단기적인 이익 추구를 위한 영업행위는 불가피한 측면도 있습니다. 금융의 지배구조가 그런 단기적 이익을 따라가게끔 만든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경영의 오랜 과제인 대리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영의 대리인은 경영진과 소비자 이익 간의 충돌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죠. 단기적인 경영구조 시스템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또 머니부머가 보기에는 금융소비자 이익을 위해서 상품을 평가, 검색, 추천할 건전한 수요 기반을 만드는 중립적인 상품 판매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금융소비자의 신뢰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수입이 발생하는 어드바이저, 금융중개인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만기 상환확률 백 퍼센트, 원금 손실 확률 영 퍼센트 이런 것들 믿지 않는 금융소비자의 판단 능력이 필요합니다. 중위험, 중수익 등 금융소비자를 현혹하는 권유와 투자 광고 행위를 걸러낼 사회적 홍보가 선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소비자가 이해하기는 금융이 너무 어렵다고 편견을 갖지 말고 꾸준히 사회적 시스템에서 금융소비자를 계몽하고 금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노력을 계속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것만이 금융회사의 이익동기에 의한 영업행위의 전횡을 막는 제이의 DLF 사태를 막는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감히 생각해봅니다. 오랜 시간 금융 현장에서 고객을 관리하고 금융상품을 판매해본 경험을 가지고 있는 머니부머의 짧은 소견입니다. 커버 그림에 깨진 황금 가면 뒤에 아름답지 않은 어떤 민낯의 의미 이해가 가십니까? 머니부머는 투자신탁 입사해서 평생 삼십 년간을 금융 현장에 있었습니다. 처음 금융회사에 입사했을 때는 고객과 같이 항상 성장을 해야 된다는 그런 교육을 받았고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십 년, 이십 년 지나가면서 금융산업계 문화가 점점 바뀌었습니다. 금융 소비자를 회사 경영의 이익, 나의 평가에 활용하려는 대상으로 보는 문화가 점점 더 강해졌던 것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근무했던 금융 현장을 벗어나면서 이런 면들이 너무 우려스러웠습니다만 이번 독일 국채금리 DLF의 원금 손실 사태에 대한 보고서에는 은행뿐 아니라 모든 금융회사 전반의 금융소비자에 대한 시각, 모럴 해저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자세한 지적을 이번 중간 보고서에서 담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고요. 일본 언론에서는 불완전 판매 측면만 강조하기 때문에 전체 금융소비자의 이익 측면에서 머니부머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 보고서 관련해서 금융감독원의 정확한 진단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이고요. 최종 보고서와 대책도 기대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금융소비자의 이익을 위해서 금융을 진단하는 머니부머의 금융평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